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보좌관 조승우입니다. 오늘은 채소과일식을 하면 도대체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또 좋아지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상담을 하다 보면 여성분들 고민 중 하나가 탈모가 있어요. 물론 나이살이 가장 근본적으로 많이 하시는 고민이지만 갱년기 장애를 겪으면서 탈모가 많이 생겼다라고 토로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분들 공통점이 엄청난 많은 건강기능식품 챙겨 드신다는 거예요. 비타민부터 해서 탈모에 좋다는 콜라겐, 당연히 피부에도 좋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근데 되려 순간 정말 화장품이나 그런 기능식품을 먹으면 피부는 순간 바짝 효과가 나는 것처럼 분명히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화학 첨가물이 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순간에 몸의 변화는 갖고 오지만 그것들을 해독하느라고 쓰여서 에너지가 궁극적으로는 머리로 아니면 손톱이나 발톱까지 다 가지 못하고요. 되려 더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제가 채소 과일식을 강조를 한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는 아침은 무조건 과일이나 과일 주스만 드셔라 하는데요. 나는 꼭 밥을 먹어야겠다, 밥심이 나는 있어야 생활을 하겠다 하시는 분도 반드시 있습니다. 그걸 이제 체질이다 아니면은 오랫동안 내가 가져온 식생활 습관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하지만 밥을 꼭 드셔야겠다면 현미로 바꾸십시오. 백미는 반드시 현미로 바꾸신다면, 즉 현미 채소 과일식이 되겠죠. 여기에 이제 녹말 음식인 고구마나 감자, 옥수수들을 먹으면 살이 안 찌는 분들은 더 살이 찔 수도 있고요. 견과류까지 더해진다면 모든 필수 영양소들은 섭취가 가능합니다. 우선 동물성 식품인 고기, 달걀, 치즈, 버터, 요거트, 생선까지도 마찬가지고요. 기름 종류, 식용유는 두말할 것도 없고요. 들기름, 참기름 역시 너무나 많이 섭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가공된 기름 성분들을 제한을 하고 현미 채소 과일식을 일주일만 해보셔도 몸이 가벼워지고요. 2주를 실천을 하신다면 이상하게 머리를 감을 때 탈모가 멈춘 듯한 실제 그런 기분 탓인가 하겠지만 실제로 탈모나 피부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몸에 부어 있었던 부종이 가라앉는 걸 느끼기도 하고요. 헌데 몸에 독소가 많이 쌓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숙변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설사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흡연을 하시다가 금연을 결심하신 분들이 대부분 겪는 금단 증상 중 하나인 피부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의 독소를 왕성하게 배출하면서, 즉 림프 시스템이 과부하가 걸렸던 것들이 해독작용을 하면서 피부로 밀어내기 때문이죠. 비염이나 아토피 가지신 분들이 한약으로 치료를 하면 반드시 명현현상이나 호전 반응을 겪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의학적으로도 명현 과정, 면역 반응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때의 잠깐의 불편함에 놀라서 또다시 병원 진통제를 먹는다든지 설사약을 먹는다든지 그러시지 않아도 됩니다. 반드시 이틀에서 3일 정도면 몸이 적응을 하고요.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지나면 특히 눈이 침침했던 눈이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눈은 간하고 연결이 돼서 간이 피로하면 눈이 침침해지고 어깨 근육통, 각종 등이 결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생기는데 2주 정도면 몸의 긍정적인 변화를 반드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현미 채소 과일식 기억해 주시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침부터 한번 바꿔보십시오. 그럼 오늘 또 채소 과일식 많이 하시고요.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